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한자의 길로 안내하는 도도쌤입니다. 7급 한자 1편 네 번째로 배워볼 한자는 빛색자인데요. 이 한자는 그림처럼 사람이 몸을 구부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낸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이자가 이렇게 바뀐 건데요. 이 글자는 허리를 이렇게 굽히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표현한 글자예요. 그리고 이 글자는 꼬리파인데요. 여기서 꼬리의 의미는 없고 그림처럼 사람이 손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무릎 꿇고 앉아있는 모습을 표현한 한자예요. 그래서 이 빛색자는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이 무릎 꿇고 앉아있는 걸 그린 한자로 두 사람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부끄러워서 얼굴이 붉어진다, 얼굴색이 변한다 해서 색깔, 빛깔을 의미하는 빛색자가 되었습니다. 빛색자가 들어간 단어는 어떤 게 있는지 같이 볼게요. 백색, 이건 흰 백자이고요. 그래서 흰색이라고 풀이를 하면 돼요. 청색, 푸를 청자, 청색으로 풀이를 합니다. 색지, 빛색자와 종이지자가 만나서 색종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어요. 마지막으로 쓰기 순서 같이 볼게요. 네, 처음부터 허리를 굽히고 있는 사람 모양, 그리고 무릎 꿇고 앉아있는 사람 모양을 차례대로 써주면 됩니다. 쓰기 순서까지 같이 봤고요. 지금까지 빛색자를 배워봤습니다. 1-5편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또 만나요.